맛있겠다.
네 개 하고 팔십 나가 있다.
거짓말 치지 마.
나갈 수 있어. 이거만
칠 분 남았잖아.
잖아.
지금부터. 기치조지, 기치조지. 아, 사람이 없는 동네인 줄 알았는데 크나큰 오산이었네. 멘치카스를 먹으러 갈 거예요. 비가 오네. 망할. 여기는 사토우 멘치카스 집이에요.
입이 크게 안 벌어져, 코가 골아서.
이걸 눌려. 아! 아, 먹어봐.
그리고 이런 거 손에 단면 찍어서 안 올릴 거야?
아, 먹어봐.
아니, 안 올릴.
<laughs> 야, 어머, 더러워라. 야, 진짜 맛있다. 육즙이 펑펑 나오는데? 보여주고 싶다.
왜 사진 안 찍어?
냄새가 오지는데? 사진 찍을까?
응.
아, 맛있다. 뜨끈뜨끈해가지고.
알았어?
와, 진짜 맛있다. 이거 소고기잖아.
고로케 같아, 고로케.
근데 고기가 향, 그 육향이
그 육즙이 난 좋아.
어떻게 이러지? 너무 맛있는데?
음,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어. 우와. 이게 어떻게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해?
아, 그 기다렸잖아. 쓰라고. 뭐라 써진 거야? 영어.
여기서 먹지 말라는 거야.
아야. 뭘 저렇게 사려는 걸까요?
약간
어, 어.
너무 어두워져서.
다 귀여워.
어, 김밥도 있어.
어디?
아닌데.
아?
어.
진짜 이쁘겠다. 어, 일본이 다 됐네, 이면실. <laughs>
아, 이거 한마디 했는데?
끄덕였잖아, 이렇게. 음, 귀여워. 괜찮은 것 같아.
너 할 거야?
응.
다섯 개가 어떻게 들었지? 그러면.
뭔가 선물을 사주고 싶은데 어디다 쓰는 걸까요? 진짜 알고 싶다. 다 맛있을 것 같은데. 알고 싶어. 이게 뭔지 제발. 이게 인기가 많은 걸로 봐서 이걸 사볼까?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. 뭘까? 통조림? 장조림 통조림일까요? 그런 것 같죠? 뭔가 기념품으로 여러 개 사서 나눠주고 싶은데 어디다 쓰는지 몰라. 잼? 이런 거 너무 흔한데. 근데 나는 아무것도 사지 못했다.
언니 너무 감사하다. 여권은 어떻게?
친절하시지? 달라고 할 거야.
어디?
연실이 혁이 선물 샀어요.
저희 부모님이에요?
혁이 부모님이요? 비가 또 오는 밤입니다. 저희는 웨이팅을 하러 왔어요. 교자. 비 오는 날엔 교자죠. 짜란.
야, 티라미수야? 덤플링을 한번 제가 시켜봤거든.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, 이렇게 찍으면은 멋이 없어. 크리스판처럼 찍어야지. 어, 이거 앞접시잖아.
나 말리지 마.
음.
나 근데 오버하지 않을 거야.
근데 밑에가 더 바삭하면 맛있는데 맛있다.
맛있다.
이거 진짜 맛있다. 근데 맛있어.
언제 할 거야? 카톡?
이거 맛있어? 하나, 둘, 셋.
次は大崎です。